우리 성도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순종하면 도우신다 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같이 상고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중심은 오 절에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 말씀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의롭게 보시고 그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기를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시겠다 약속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구원해 주시는 이유가 노아의 의로움을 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물로 심판하겠다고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심판하시는 이유가 이 세상이 부패하고 하나님 앞에 포악하기 때문이다. 저들이 말씀을 떠나 부패하였고 포악한 자들이 되어 저들을 멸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저들을 멸하지 않고 구원해 주겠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노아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말하는 것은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의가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말씀을 순종하는 겁니다.
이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은 의롭게 보시고 역사해 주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이 노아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했는데, 그러면 노아가 죄도 안 짓고 아주 완벽하게 말씀을 다 지켰을까요? 어떻겠습니까? 노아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습니까? 성경만 봐도 홍수 이후에 노아가 술에 취해서 자기의 허물을 드러내고 결국 아들까지 저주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노아는 이전에도 마찬가지겠죠. 잘못도 하고 죄도 짓고 실수도 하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노아를 너의 의로움을 내가 보았다 하시고 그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노아가 완벽하거나 죄가 없는 완전한 의로운 사람이라서가 아닙니다. 노아도 죄를 많이 지을 것이고 실수도 하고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겠지만 노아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순종하며 살려고 힘쓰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의롭게 여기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누가 완전하게 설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어떤 목사님들이라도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요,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모두 죄인입니다. 훌륭하고 믿음 좋은 목사님들, 성도님들 다 죄 많이 짓죠. 실수 많이 하고 잘못도 많이 합니다. 우리 사람은, 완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완전해서 의롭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그 순종하는 마음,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지금도 넘어지고 실패하고 또 말씀 순종 못하지만 또 다시 말씀을 순종하려 하고 더 말씀을 붙들려 하는 우리의 마음, 그 믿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승교회는, 우리 성도님들은 말씀을 순종하려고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순종 잘했는데 마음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이 버리신 겁니다. 오늘 우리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할 수 없지만 오늘 넘어졌어도 또 다시 내가 순종하자, 오늘 못했어도 내가 다시 시작해보자 하고 순종하려고 힘쓰는 그 마음을 아시고 인정해 주심을 깨닫고 순종하려는 마음을 계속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 순종하려 하면 어려움들이 좀 있죠. 말씀이 너무 크게 나에게 느껴져서 어, 난 이거 못해. 아, 이건 내가 감당할 수 없어. 이걸 어떻게 순종해 하고 말씀을 크게 여기는 일들이 우리 속에 일어납니다. 이 노아는 진짜로 큰 일이었죠. 이 배를 만드는데요, 이 배가 길이만 백삼십오 미터였다고 합니다. 길이가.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요, 제가 이제 저도 정, 전문가는 아니니까 들은 건데, 이 지금 현대 기술로도 나무로 만든 배를 백 미터 이상 못 만든다고 합니다. 길이를. 왜냐하면 수압이나 뒤틀림 때문에 견딜 수가 없어서 현대 기술로도 목선은 구십 미터가 뭐 최고 기록이라고 해요. 근데 노아에겐 백삼십오 미터나 되는 길이, 또 이 폭이 이십이 미터, 높이는 십삼 미터 정도, 사 층에서 오 층 건물 높이에 그 큰 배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농구장 이십 개를 합쳐놓은 축구 경기장보다 더 큰 그만한 배를 노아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재료가 들어갈 것이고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렸겠습니까? 방주 만드는 기간이 얼마나 걸린지 아세요? 거의 정확하게 따져보면 정확하진 않은데 한 칠십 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 칠십 세 안 넘으신 분들 평생 배를 만드는 거예요, 한마디로. 뭐 이때는 뭐 몇백 년 살았지만 칠십 년 동안 이 커다란 배를 몇 명이서 만듭니까? 노아와 아들 세 명, 네 명이서 이 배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이 배를 만들 때 노아가 완벽하게 만들었을까요? 정말 물이 하나도 새지 않게. 아까도 우리 장로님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현대기술이 아무리 좋아져도 이 건물에 물 새는 거는 아직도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큰 배를 네 명이서 만드는데 노아가 완벽하게 만들었을까요? 뭐 새지 않도록 역청, 이 타르 같은 걸 막 바르고 해도 배가 워낙 크니까 오늘 여기 발랐다가 내일은 여기 해야겠다 하고 자고 일어났는데 어디까지 했더라 모를 수가 있잖아요. 그럼 건너뛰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저기 허술하고 비는 곳이 많겠죠. 열심히 노력은 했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배 안에 들어가서 홍수가 났을 때 방주에 비가 물이 새지 않았고 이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안전한 배가 되었던 겁니다. 노아가 완벽하게 못했지만 배를 완벽하게 되도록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없겠다, 너무 큰 일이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큰 일을 우리에게 가끔 맡기기도 하세요. 하지만 노아처럼 순종하려고 힘쓰면 그 외에 내 힘으로 안 되는 부족한 부분은 하나님이 채워주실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이걸 믿고 순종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큰 일을 맡기셨을 때 내 힘으로 감당되지 않고 말씀을 들었을 때 아, 이거 순종해야 될 것 같은데 힘들겠다 생각이 들어도 내가 순종하려고 힘쓰면 내가 하지 못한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채워주시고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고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거의 감당할 만한 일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말씀을 통해 너 예배 드려라. 감당할 수 있는 거죠. 너 왜 자꾸 저녁 예배 빠지냐? 너 왜 삼 일 예배 빠지냐? 예배 드려라. 이런 건 감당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실 때 감당할 만한 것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맡겨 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것을 주신 줄로 믿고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또 도와주실 줄로 믿고 순종하는 자가 되려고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말씀 순종하다 보면 현실적인 어려움도 오죠. 노아가 어떻게 했어요? 이 노아가 큰 배를 만들잖아요. 칠십 년간 만들어요. 근데 이 배를 어디서 만든 줄 아세요? 어디서 만들었어요? 동해바다? 어디서 만들었을까요? 산 꼭대기에서 배를 만들었어요. 아니, 배를 만드는 게 상식적으로 바닷가에서 만들어야 되잖아요. 띄워야 되니까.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이 너는 산 꼭대기에 배를 만들어라 만드는 거예요. 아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성도님들 저랑 같이 배 하나 만듭시다. 제가 그랬어요. 그리고선 바다가 아니라 저기 남한산성 꼭대기 가서 배 만듭시다 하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절 보고 이럴 거예요. 목사님이 드디어 미쳤다. 산 꼭대기에 배를 만들고 있어봐요. 사람들이 어떻겠어요? 노아가 노망났다 그러겠죠. 그 당시에는 날씨가 큰 비가 내리지 않았던 아주 좋은 날씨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노아가 사람들에게 설명할 때 하나님이 큰 비를 내리신다 했다, 홍수를 대비해야 된다 하고 배를 만들 때 사람들이 볼 땐 어떻겠습니까? 미쳤다. 어휴, 저 바보. 너만 하나님 응답받냐? 너만 기도하냐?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무 말씀 안 하시던데? 저 미쳤다 하고 말씀 순종하는 노아를 조롱하고 비방하고 도와주지 않으면 그의 마음이 더 힘들었겠죠. 어려웠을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말씀 순종하려 할 때 어려움들이 많이 오죠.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힙니다. 우리 믿는 사람이 믿음으로 술, 담배를 안 하려고 노력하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죠. 어, 그냥 마시고 피우면 될걸. 뭐 믿음으로 술을 안 마셔? 믿음으로 담배를 안 펴? 이해가 안 됩니다. 주말에 놀러 갈 시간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이해를 못하고 방해하죠.
핍박하고 대적하는 가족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 안 믿는 사람은 그럴 수 있다 쳐요. 그런데 우리 믿는 옆에 성도가 나를 비방할 때가 있죠. 나는 말씀 순종하려고 힘쓰는데 알지도 못한 채 친구들이 욥을 정죄하는 것처럼 너만 믿음이 있냐? 너처럼 그렇게 믿을 필요가 있냐? 너 그렇게 믿어봤자 소용없다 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말씀을 다 준행하였습니다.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순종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여기 이 절에서 삼 절에 이렇게 나오죠. 정결한 짐승들 일곱, 부정한 것 암수 둘씩, 공중의 새도 암수 둘씩 데려와 방주 안에 넣으라는 거예요. 보존하기 위해서. 아니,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어때요? 우리 성도님들 지금 나가서 정결한 짐승 일곱씩, 부정한 애들 둘씩 데려오라 하면 데려올 수 있겠습니까? 어디에 이놈들이 사는지도 모르겠고 눈에 보인다고 이놈들이 잡힙니까? 도망가고 또 공중에 사는 새는 어떻게 잡습니까? 그리고 암수를 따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잡아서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너 순놈이 암놈이, 아이, 암놈, 암놈은 다쳤어, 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노아에게 보이지 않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창세기 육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내게로 나아오리니. 무슨 말입니까? 노아가 찾으러 다니지 않아도요, 모든 종류가, 여기선 둘씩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오늘 말씀에는 부정, 정결한 건 일곱, 그러니까 더 자세히 설명을 해놓은 거예요. 이 일곱 그리고 둘씩 짐승들이, 동물들이 노아 앞에 저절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동물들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노아 앞에 저절로 오게 하시고 보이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배를 노아가 누구랑 만들었다고요? 아들들하고 만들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만약에 집에 가서 자기 애들한테 야, 우리 칠십 년간 배 만들자 하면 누가 하겠습니까? 하루도 못 버틸걸요? 아빠가 미쳤나 보다 하고 도망가겠죠.
이 아들들이 노아를 도와서 칠십 년간 배를 만든 건 당연한 게 아니에요. 우리 부모도 자녀 마음을 한, 내 마음대로 안 돼서 고생하잖아요. 아들들이 노아를 도운 것은 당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들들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노아를 돕게끔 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날씨도 배를 만들 수 있도록 좋았죠. 또 배를 만드느라고 다른 일을 못하니까 먹을 양식을 하나님이 저절로 나게 하셨죠. 재료들을 쉽게 구할 수 있게 하셨죠. 보이지 않도록 순종하는 노아에게 하나님이 도와주신 겁니다. 우리도 이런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나를 도와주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세요. 말씀 순종하면 계속 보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직접 나서기도 하시는 거예요. 이 방주를 만들 때 육 장에 보면 방주의 설계도를 하나님이 말씀해 주세요. 얼마나 크기로, 창은 어디에 내고 뭘 바르고 어떤 재료를 쓸지 하나님이 직접 노아에게 말씀하시고 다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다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셨어요. 그러니까 문은 안에서 못 닫아요. 안에서 닫으면 이 물이 새기 때문에 밖에서 문을 하나님이 닫으시고 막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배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라라고 알려주셨지만 조종 키가 없어요. 이 조종하는 이 핸들 같은 거 있잖아요. 배에 조종 키. 그게 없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 배를 하나님이 직접 운행하시겠다는 뜻이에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실 때도 있음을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세요.
우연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일어난 일이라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도우실 때가 있고 보이지 않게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는 겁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와 같이 돕고 계심을 믿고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려고 힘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미리 알려주세요. 여기 사 절에 나오죠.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이전에 칠십 년 전에도 노아에게 말씀하신 거죠. 홍수가 날 것이니 배를 만들라. 노아가 배 만드는 것만 순종한 게 아니죠. 그 이전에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였기 때문에 의롭게 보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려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도 그러시죠. 내 종 아브라함에게 내가 하는 것을 숨기겠느냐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세요. 오늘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말씀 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말씀 순종하면 하나님의 길이 보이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시거든요. 그런데 안 보이죠? 왜 그러느냐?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내가 듣지 않기 때문에 알지 못할 때가 많고 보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말씀을 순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알아야 되잖아요. 말씀을 알려면 어떻게 해요? 뭐 듣던지 읽어야 되잖아요. 그럼 말씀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순종할 때마다 더 하나님의 뜻이 넓어지고 더 깊이 보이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걸어가는 성도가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말씀 순종하세요. 아시겠죠? 말씀 순종하려고 힘쓰세요. 말씀을 무시하지 마세요. 말씀 순종은 뭡니까? 말씀대로 행하는 거예요. 우리 이 많은 성도들에게 특별한 은사가 하나 있죠.
예배 드리고 문을 나가면서부터 잊어버리는 은사. 그렇죠. 오늘 말씀 뭐였더라? 잊어버리죠. 그리고 한 주 동안 말씀을 잊고 삽니다. 그게 아니에요. 주일 말씀은요, 우리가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앞으로 올 한 주간을 하나님이 이 말씀으로 역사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주일날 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붙들면요, 이 말씀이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진짜로 역사됩니다. 이걸 믿고 말씀을 순종하려 하면 진짜 역사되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듣긴 듣죠. 예배는 드려요. 그런데 말씀을 다 잊어버리고 한 주간 말씀 생각할 생각도 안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피우고 즐기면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고 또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면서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안 도와주신다 원망불평하고 하나님의 길이 어딘지도 모르는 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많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말씀 순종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그냥 뭐 전한 말씀 그대로 지키고 살려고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하지 마라 하면 안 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오늘 이번 주일 말씀이 미워하지 말라 이거면, 아, 한 주간 내가 그동안 미워했던 사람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말씀 순종하는 거예요. 어렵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 있잖아요. 말씀 순종할 때 어려움이 온다. 내가 말씀을 순종하려 했더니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나면 에이 그만해야겠다가 아니라, 아, 말씀대로 어려움이 오는구나. 내가 그래도 순종하자 하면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고 말씀을 통해 살아나고 은혜를 받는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할 수 없으면 되게끔 도와주실 거예요. 어떤 분은 주일날 저녁 예배를 안 드리는데 자꾸 마음에 찔리는 거예요. 자기는 믿음이 좋다 생각했는데, 아, 주일 저녁 예배 원래 공예배인데 아우, 안 드리고 가족들하고 놀러 가고 먹으러 가고 마시러 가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저녁 예배를 찔리니까 드리고 싶은데 도저히 자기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낮 예배에 뭐 이런 말씀인 거죠.
어, 저녁 예배 내가 감당할 수 없는데 해야 되겠다 했더니 가족들이 그날따라 어디 나가지 않고 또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서 자기가 힘쓰지 못했는데도 하나님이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저녁 예배 드리고 그 다음 주에는 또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아, 가기 귀찮은데 했더니요, 자녀들이 그러더래요. 지들은 안 나가면서 엄마 예배 안 가? 그러더래요. 음, 음 하고 왔대요. 그리고선 저녁 예배를 잘 드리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당연히 내가 말씀을 안, 안 지킨다가 아니라 말씀을 지키지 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안타까워하면서 우리 다시 말씀 순종하려고 힘쓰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고 보여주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순종하는 자들이 되려고 힘쓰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